그랬는데 아까 그 이쁜 아내가 난소암에 걸렸거든. 난소암. 넘겨봐요. 넘겨봐요. 내가 이 사진을 보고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부흥회 갔다 와서 병원에 가면 막 항암 주사 맞고 막 어떤 때 막 끙끙 안고 있고 막 이러면 얼마나 울어요. 아까 예쁜 모습 봤잖아요. 항암 치료받고 머리카락이 빠져가지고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나는 어제와 오늘이 똑같다는 게 너무 싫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항상 오늘 하나님 오늘을 어제와 차별화된 새날로 주시면 감사해요. 이해가 되나요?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 제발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예요.
아멘.
어제와 똑같이 살지 말라니까. 아멘이죠? 그렇게 살았어 제가. 항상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그러면 성장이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걸 심정지가 쓰러졌잖아요. 자, 보여줄까요? 제가 갑자기요, 이렇게 남자 푹 쓰러졌어요. 심정지가 왔어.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곧바로 가자마자 수술실로 나와서 또 보여줘요. 그래서 수술하고 이제 됐어요. 이제 또 넘겨봐. 회복한 거 있나? 하여간 심정지가 두 번 와가지고 살아나는 사람 나밖에 없대, 이 사람. 응? 그래서 스텐트를 5개 박았어요. 더 이상 스텐트 박을 데가 없어. 스텐트를 5개 박고. 응? 있나? 이 스텐트 박은 데 있거든? 그 다음에 있어? V자, 아유, 살아났어요. 살아난 거야. <laughs> 아유, 창피해. 할렐루야. 자, 여기 보세요. 따라합시다. 과정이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과정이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한번 옆에 사람에서 해봐. 과정이래잖아. 과정 해봐. 시작.
과정이잖아, 과정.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아내가 저렇게 암에 걸리고 고생하고 막 힘들 때요, 내가 기도했어. 하나님 내게 말씀했어. 정말 그것은 그저 지나가는 과정이라.
아멘.
그때 얼마나 울은지 몰라. 지나가는. 그때부터 내 기도는 항상 이 기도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와도요, 그때마다 난 이렇게 기도해. 하나님, 이것 또한 지나가는 과정임을 알기에 나는 오늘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 또한 지나가는 과정임을 나는 믿기에 오늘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이죠. 결과라면 끝이야. 소망이 없잖아. 그게 아니야.
과정이야. 옆에 사람이 잡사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시작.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과정이 아니고 지금은 결과가 아니고 과정이란 말이야. 알았지? 따라서 만남, 만남, 마시는 내 인생에서 나는 신앙의 선배도 없고 형도 없고 신앙의 선배도 없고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나 혼자 예수 믿어서 누가 나한테 신앙 지도를 해준 적이 없어. 그렇게 부흥회를 다니면서도 나는 내 목회에 목숨을 걸었어. 에? 여러분 한 주도 안 쉬고 저렇게 부흥회를 다니면서 개교회를 개척해가지고 부흥시킨 경우는 드뭅니다. 이해가 돼요? 담임 목사가 없잖아. 매주마다 부흥회 다니니까. 예? 옛날 부흥사들은 그냥 교회가 이렇게 퍼졌잖아. 근데 개척해가지고 쉽지 않아요. 담임 목사 없는데 어떻게 부흥. 그래도 열심히 목회를 했어요. 그래도 하니까 담임 목사가 없는데 부흥된 교회 우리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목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금식하고 기도하고 바르게 서서 하면 열심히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정강 목사님이 얘기했잖아요. 피를 먹인다. 피를. 어저께 들었죠? 어? 그러니까 살과 피를 먹어야 돼. 어? 그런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 자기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12사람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 그렇죠? 그런데 저도 어저께 그 은혜 듣고 은혜 받고 막 정말 눈물 나고 어제도 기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응? 우리 교회 아이를 하나 낳았는데 이름을 내가 졌어요. 영광이라고. 이 아이가 뇌성마비 판정을 받았어. 그럼 평생 뇌성마비를 살게 되잖아. 이름이 문영광이야. 아버지가 문간택 안수집사고 엄마가 최수영 권사. 근데 얘가 지금 스물 몇 살이나 20몇 년 전 일이지. 그 애를 데리고 왔어. 소아병원, 서울대병원, 뭐 연세 다 뭐 갔는데 뇌성마비 진단 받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이 없어. 애를 데리고 와라. 그 아이를 끌어안고선 11시 반부터 새벽 4시 반까지 5시간을 강대상에서 그 아이를 끌어안고서 기도를 합니다. 5시간. 부모는 뒤에서 문간대 안수집사는 얼마나 코를 세게 울자는지. 나는 지 새끼를 놓고서는 응? 5시간을 여러분 애도요 그냥 놓고 기도해도 몸이 마비가 와. 5시간 해봐. 그런데 이게 내가 4시간 5시간 기도하는 게 내 몸에 뱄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런데 애가 얼마나 무거운지 온몸이 딱 마비가 굳어버려 그냥.
야, 4시 반에 사람들이 새벽 예배해서 애 데려가고 이제 나를 내가 굳었어 몸이 들어서 그냥 침대에 옮기고 그냥 그걸 끝났는데, 야, 그랬는데 며칠 지나가지고 왔는데 소아병원, 서울대, 연세 다 하는데 목사님 정상, 정상, 정상이래요. 할렐루야. 걔가 지금 우리 교회 다니고 있고 지금 신학대학 3학년이야. 신학대학 3학년. 할렐루야. 이게 있어요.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성장을 원하는 목회자라면 양을 사랑했어요. 우리 전 목사님 어저께 간증 들었잖아, 그렇지? 그런 게 있어야지. 어저께 슬리핑인가 그거 타다가 뭐야 그죠? 병원 앞에서 찼다 했잖아. 응? 그 정도 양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성도들이 인정하면 야, 진짜 우리 목사님 이거다. 아멘. 그럴 때 양들이요 목숨 버리는 거야. 할렐루야. 그런 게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상을 사랑해야지. 내 인생에서 아무 선배도 없고 누구도 없고 없는데요. 나 혼자.